안녕하세요. 들살이 생태연구소 숲에서 노는 여자 박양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식탁에서 자주 오르는 채소꽃입니다. 가지고추처럼 우리가 자주 먹는 그런 채소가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죠. 우리가 마트에서 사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설명도 안 되고 해서 제가 이 채소꽃을 한번 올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돈이 들지 않는 거 아시죠? 부탁드려요. 가지꽃입니다. 보라색이 엄청 예쁘죠? 저는 가지꽃 참 예쁜데 가지나무를 더 좋아하고 가지를 전체적으로 좋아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가지꽃이 예쁘더라고요. 가지가 이렇게 주름주름 달리기 시작하고 꽃이 그치고 나면 가지가 이렇게 달립니다. 저렇게 커지죠. 꼭 나무 같습니다. 가지꽃은 보라색으로 정말로 예쁩니다. 식용꽃이 생각보다 예쁩니다. 고추꽃입니다. 이렇게 땅을 보고 고추꽃이 펴요. 이런 식으로 이 꽃이 지고 나면 예쁜 고추가 주렁주렁주렁주렁 달리겠죠. 이렇게. 근데 제가 이 면을 조금 보여주기 위해서 보면 어때요? 바로 봤을 때 생각보다 예쁘죠? 순백색이 예쁘지 않나요? 고추꽃입니다. 고추를 많이 드시긴 하시지만 고추꽃을 자세히 보기가 참 힘들잖아요. 여러분은 고추를 다 따서 파는 것만 사 드셔보셨기 때문에 고추꽃이 이렇게 펴서 꽃 몽우리가 져서 이렇게 되었다가 저렇게 아기 고추가 되어서 그 다음에 고추가 저만해서 이렇게 커져서 또 나이가 더 들면 어떻게 되죠? 붉게 빨갛고 파란물이 했다가 빨개지는 이런 과정을 거쳐요. 그러니까 꽃 보세요. 꽃에서 조그만 봉우리인 이렇게 꽃이 작게 갔죠. 여기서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커가다가 풋고추가 엄청 커지죠. 크게 돼서 저런 식으로 빨갛고 파랗고 이렇게 빨갛고 파랗고가 돼가는 과정도 중간에 섞여 있는데, 제가 먹어본 고추 중에서 저렇게 섞여 있을 때가 제일 맛나요. 혹시 늦가을에 고추 섞인 거 파실 경우 있잖아요. 간혹. 그러면 사서 한번 찍어 먹어보시면 맵지 않고 들큰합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짚을 깔아서 멀칭을 하는데요. 생각보다 고추가 턴턴하고 꽃도 아주 매혹적으로 예쁩니다. 박꽃입니다. 순백의 흰색이죠. 생각보다 잎이 살랄랄랄라 할 정도로 화사합니다. 얼굴이 박동이 같다 그런 말을 왜 했는지 이해가 갑니다. 이렇게 암꽃들이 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박이에요. 이런 식으로 박은 꽃이 이렇게 피고요. 저기 암꽃도 이 몽오리를 쥐고 있죠. 박은 섬세한 꽃이에요. 어쩜 이렇게 작은 몽우리에서 이렇게 털 보세요. 정말 털이 와, 대단하죠. 여기 암꽃이 펴서 열매를 달 건데요. 박 열매가 이렇게 주름주름 달리기 시작했어요. 많은 사람과 지금 박나무를 나눠 먹고 있는데요. 저는 이 박을 가지고 오가리 만들어서 김밥 만들어 먹는 걸 너무 좋아해요. 박은 무랑 똑같이 쓰면 됩니다.
무 가지고 우리가 생선 찢어 먹기도 하고 나물도 해 먹고 무국도 끓여 먹고 육개장도 해 먹고 하듯이 박도 똑같이 찢어 먹고 장아찌도 해 먹고 졸여도 먹고 똑같습니다. 박입니다. 박꽃이 피기 전에 이런 모습이에요. 정말 털이 박을 많이 감싸고 있죠. 그만큼 꽃이 여리여리해서 그렇습니다. 독활이라 해서 땅두릅입니다. 초봄에 땅속에 있는 뿌리를 캐서 우리 두릅 보통 찍어 먹죠. 데쳐서 그 초장에 그렇게 먹는데, 개두릅이 있고 참두릅이 있고 땅두릅이 있는데 얘는 땅두릅에 들어갑니다. 지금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이 맺혔어요. 독특한 향과 식감을 가져 있고 꽃이 동글동글동글하게 핍니다. 지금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이 맺혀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꽃이 피면 여기처럼 이렇게 어떠세요? 꽃이 예쁘나요? 순백색이죠. 얘도 보통 먹는 식용꽃은 흰색이 많습니다. 색깔을 만드는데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드니 보통 식용으로 먹는 친구들은 자기가 하나에만 중점을 두거든요. 뭐 꽃에 두든 어쨌든 자식 번식이 목적이지만 잎에 두든 뿌리에 두든, 근데 얘들은 뿌리를 튼튼하게 하고 더 크게 합니다. 아주까리 꽃입니다. 아주까리 그 기름을 짜서 쓰기도 하잖아요. 근데 잎은 이렇게 어린 잎은 묵나물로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물론 이런 큰 잎은 우리가 쌈을 싸 먹었죠. 보름날에. 기름기가 있어서 옛날에는 고기를 잘 못 먹던 시절이라 우리가 버즘이 나거나 할 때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꽃이 턱수 있고 생각보다 엄청 특이하고 매력적입니다. 조금 보통 꽃하고 좀 다르죠. 샤프란 꽃이랑 비슷한 모양입니다. 근데 이런 새순들은 묵나물 하면 생각보다 맛이 괜찮고요. 그리고 저런 식으로 끝에 꽃들이 핍니다.
그리고 가을에 새순들은 좀 더 묵나물을 하고 지금 찬바람이 나면 더 맛이 있어서 그때 주로 많이 묵나물도 하고 그 쌈도 싸먹고 하는데 길이가 이런 식으로 잎자루가 생각보다 엄청 큰 친구예요. 이렇게 가서 잎이 달립니다. 열매가 엄청 커져 이제 열매를 달기 시작할 겁니다.